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그 과감한 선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익이 되는 것만 선택을 하잖아요. 나한테 유리한 것만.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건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이 길은 다르단 말이죠. 이 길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길이고 희생하는 길이고 손해보는 길이란 말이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다니엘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손해가 있더라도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면 과감하게 그 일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프로 신앙인의 근성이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저는 다니엘을 통해서 제가 깨달은 것이 있어요. 다니엘은요, 신앙생활을 취미로 하지 않고 사명으로 했습니다. 취미와 사명의 다른 점이 뭘까요? 여러분들도 다 취미가 있을 거예요. 취미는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자전거를 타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건 취미입니다. 비가 오면 안 해도 되고 컨디션이 나쁘면 안 가도 돼요. 게임하는 거, 뭐 만들기 하는 거, 그림 그리기, 음식 배우기 등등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취미 생활이 많이 있습니다. 이 취미는 개인의 감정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명은 뭐죠? 사명은 달라요. 죽을 때까지 해야 될 일, 죽을 때까지 반드시 해야 될 일, 이게 바로 사명인 거예요. 다니엘은 신앙생활을 취미생활로 하지 않고 사명으로 했다는 거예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예배생활, 기도생활을, 헌신생활을 취미생활로 하지 않고 사명으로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사명이 뭘까요? 죽는 순간까지 놓지 말고 끝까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 이거 선택이 아니라 죽는 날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의 이웃을 섬기고 사랑해, 사랑하며 살아가는 거, 이거 사명입니다. 선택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가장 중요한 사명이 있다고 하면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일 년에 두 번씩 전도축제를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복음 전도는 취미가 아니라 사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필리핀에 교회를 세워주고 우간다를 달려가고 일본을 달려가고 파라과이를 달려가고 우간다를 달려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복음을 나눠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세상 안에 살면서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충성하는 것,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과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는 것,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 여러분들이 끝까지 해야 될 사명의 삶이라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들이 취미, 이 신앙생활을 재미로 하지 말고 사명감을 가지고 할 수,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니엘은 그런 게 있었어요. 목숨이 없어진 한이 있다 할지라도 마지막 순간까지 나는 이 예배를 지키겠다. 나의 사명을 지키겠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지키겠다. 이렇게 취미 생활로 하지 않고 사명으로 하는 그 강건한 신앙의 태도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에게 다니엘과 같은 신앙생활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 있다고 하면 좀 손해보는 일도 해볼 줄도 알고, 신앙생활을 재미와 감정으로 하지 말고 반드시 해야 될 사명으로 생각해서 진지하게 신앙생활하는 여러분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불러보고 싶은 찬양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 찬양 여러분 아시죠? 여기에는 놀라운 그 선교 간증이 하나 있습니다. 인도에 파송된 선교사님이 어떤 마을에 들어가서 한 가정을 전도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소식을 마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추장이 알게 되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막 흥분해서 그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가족들을 마당 한복판에 세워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기회를 주겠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함께 섞여서 살 수 없다. 만약에 당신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한다면 우리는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당신들과 함께 평화롭게 살겠다. 만약에 계속, 계속 고집을 부리고 이거를 거부하고 예수님 믿기로 하면 우리는 당신을 죽일 거다. 여러분, 이 가족이 날아 들어오는 칼과 창과 돌을 맞으면서 이분들이 불렀던 찬양이 바로 이겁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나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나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No turning back. 나는 뒤돌아서지 않겠다는 것이죠. 오늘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이 찬양을 통해서, 이 찬양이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니엘처럼 프로 신앙인으로 살겠다는 의지와 결단이 이 찬양을 통해서 고백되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가사의 뜻을 잘 생각하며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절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나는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우리 삼 절 마지막으로 세상 등지고 십자가를 바라보겠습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나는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하나님, 오늘 다니엘이라는 아주 훌륭한 믿음의 선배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다니엘은 신앙생활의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였습니다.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선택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신앙생활을 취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으로 했던 다니엘. 여기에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이 시대에 다니엘처럼 살아가게 하옵소서. 다니엘의 신앙, 프로 신앙과 프로 의식을 가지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과감하게 실천하여 좋은 신앙의 결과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프로 신앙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고난주간의 특새를 통해서 어, 육 일 동안 모두 개근하신 분이 감사하게 백육십오 명, 그리고 로마서 성경 필사자 오늘까지 접수되신 분이 스물일곱 명입니다. 그래서 애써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이 명예의 전당, 어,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어 있는 명예의 전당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애써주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의 박수를. 그래서 저 집에 가시기 전에 저 앞에 가보면 어, 조그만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어, 거기에 하나씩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새벽기도 체질이 생겼으니까 이거 불을 꺼트리면 안 되니까 새벽기도 카풀 좀 서비스 해주실 분들을 좀 찾고 있어요. 아, 목사님, 전 동탄에 삽니다. 어, 저는 뭐 원동에 삽니다. 병점에 삽니다. 그런 분들이 좀 그 오시는 거를 알려주시면 근처에 계신 분들 함께 오실 수 있도록 매칭을 좀 시켜드릴 테니까 어, 신청을 해주시면 어, 새벽기도 한 분이라도 더 많이 오실 수 있으니까 어, 카풀을 좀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서비스 해주실 분. 그리고 새벽 예배 결단서 주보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 주중 이 회 이상 어, 화수, 목, 금, 토 예, 섬기시고 참석해야 될 어, 구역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어, 요건 기본으로 가는 거고요. 화요일은 삼 교구 팔, 구, 십 구역, 수요일은 삼, 사 구역, 목요일은 이 교구 오, 육, 칠 구역, 금요일은 일, 이 구역, 그리고 토요일은 주일학교 학생부 청년 포함 전교인, 이렇게 해서 새벽 예배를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좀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결단서를 하니까 요 결단서 체크를 하고 우리 구역장님 심방과 함께 새벽 예배 결단서를 꼭 해서 여러분들이 어, 나는 언제 언제 참석을 하겠다. 목사님 저는 한 삼 일 정도 해볼게요. 언제? 화수목 이렇게. 나는 뭐 토요일 또 그래 화요일. 어, 이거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결단을 하면 결단, 결단을 하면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아멘. 어, 꼭 이거 백지 만들어 놓으시고 어, 꼭 여러분께 체크하셔서 우리 특별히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우리 중직자 여러분들이 새벽 기도에 불이 꺼지면 안 된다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새벽 예배 제단을 쌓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다니엘 배웠죠? 손해가 있어도 하나님을 선택한다. 체크를 안 하시면 저하고 일대일 신앙 상담을 한 삼 박 사 일 동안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이런 건 우리가 밀려서는 안 돼요. 할렐루야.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요. 아, 그리고 이제 오월달이 됐습니다. 다음 주부터 오월달인데 다음 주 첫 주는 우리 어린이 주일, 그 다음에는 어버이 주일 뭐 등등 가정의 달 행사를 우리가 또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월달 둘째 주일에는 온 가족 식구들이 다 모여서 즐길 수 있는 우리 가정 행복 축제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유월달, 칠월달 계속 그 심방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구역 식구들과 함께 재밌게 또 구역을 활성화하고 신앙생활에 재미를 줄 수 있는 많은 일들을 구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같이 열심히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금을, 구제헌금을 해주신 분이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매월 마지막 주 주일에는 성경헌금은 한 사람이 일 구자 이만 원, 구제헌금은 만 원, 이렇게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선교 구제헌금을 하는데 여러분이 꼭 동참을 해주셔야 선교 구제 사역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건 변종이 나왔는데 우리 교회 건 이렇게 크질 않는데 변종이 나왔습니다. 어, 두 배, 세 배 놓고 김도영 어린이가 어, 이제 돼지 저금통 구제헌금을 했는데 저 뒤에 가보면 이런 돼지들이 많이 있으니까 가서 절반만 채워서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다른 사람의 수술비에 선교사님들을 돕는 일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구제헌금으로 쓰이게 되니까 동전을 좀 모아서 헌금을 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개인 가정심방, 코로나 이후에 심방이 이제 많이 사역이 어, 이제 줄게 되었는데 저는 걱정이에요. 우리 교회 등록하신 지 칠, 팔 년이 되어도 제가 그 집구석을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거.
담임 목사를 그렇게 어, 그 두지 마시고 한 번도 저와 예배 못 드리신 분은 빨리빨리 신청을 하셔서 제가 여러분의 집을 한번 보고 집에 가서 예배 드리는 가정 신방 올해는 꼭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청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업장 신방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어, 매주 수요일에는 에베소서 부흥회로 진행되고 있는데 이번에는 삼, 삼 장입니다. 참 좋은 시간이니까 많이 참석해 주시고, 팔월달 우리 필리핀 선교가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까지 십삼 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일곱 명이 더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셔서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고요. 가면 정말 아름다운 추억도 만들고 행복한 일, 보람 있는 일, 영원히 기억될 수 있는 좋은 믿음의 추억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리고 팔월 달이면 망고가 많은 시즌입니다. 제가 열대 과일로 잘해드릴게요. <laughs> 많이 좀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교대원들 신청을 해놓고 한 번도 모임을 못 가졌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다음 다음 주에 오월 첫째 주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오늘 우리가 다 모여서 첫 번째 활동을 시작하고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식이 있습니다. 우리 방태종 안수집사님, 정미경 권사님의 둘째 딸 혜린이, 우리 혜린 자매가 안성에서 오월 십일 날 결혼을 하게 됩니다. 많이 가셔서 기도해 주시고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